산 좋고 물 좋은 지리산 자락에. 에? 여기 어디쯤이었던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긴가?
안녕하십니까, 슭곰 어르신. 경상남도 안전체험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일일 습자관 성훈남
정지윤입니다.
경상남도 안전체험관에서는 소방관과 함께 직접 몸으로 안전을 배워보는 곳입니다.
내 소문으로 익히 들었네. 오늘 하루 잘 부탁하네. 많이 많이 가르쳐 주시게.
네, 오늘은 지진, 태풍, 응급처치, 화재 진압, 화재 대피 등을 배우시게 됩니다.
아, 근데 이보게 안전체험을 왜 해야 하는가?
어르신, 그거는요. 재난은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며 미리 체험을 통해 몸이 숙달되어 있어야 실제 상황이 일어나더라도 미리 대비하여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곳이랍니다. 그러니 안전체험은 꼭꼭 필요하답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체험하러 가보실까요?
빨리빨리 가보세! 출발! 어? 이거는 나도 아는 것이요! 100년 전에 불 끌 때 써봤지. <laughs>
<gasps> 100년 전에요? 아, 하기사 개화기 때 사용했던 거니까.
어르신, 재난하면 제일 먼저 뭐가 생각나십니까?
재난하면 태풍! 얼마 전에도 태풍 때문에 힘들었지. 태풍은 매년 겪지만 매번 올 때마다 당황스럽더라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르신, 여기는 태풍을 체험하는 곳입니다. 태풍의 바람을 몸소 느끼실 수 있으며 저기 안쪽에서는 꽤 센 바람이 붑니다. 만만히 보셨다가는 큰 코 다치십니다. 손잡이를 꽉 잡으시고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어르신, 태풍이 오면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하답니다.
아휴, 그래. 내가 직접 체험해보니까 집에 있는 게 제일 좋겠어. 어? 근데 저건 노래방 아니요? 우와, 여기에 노래방이 있다니. 자네, 얼른 이리 와보게. 곰 내려온다, 슭곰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쪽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이게 무슨 일이야?
어르신, 당황하지 마시고 화재가 발생했으니 몸을 낮추시고 밖으로 대피하셔야 돼요.
알겠네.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어서 벽을 짚고 신속하게. 응.
아휴, 아휴, 이거 너무 실감나는 거 아닌가? 정말 불이 난 줄 알았다네. 아휴, 노래를 불렀더니 목이 마르네. 물이나 한 잔 마셔야겠어. 근데 여긴 어디지?
어르신, 여기는 재난안전관입니다. 지진, 붕괴, 풍수해 등 자연재난 발생 시 대처요령과 안전수칙을 배워보는 곳입니다. 그럼 한번 체험해 보실까요?
내 616년 인생에서 이런 지진은 처음이야. 우와! 이거 잘못하면 넘어져서 크게 다칠 수도 있겠어. 이렇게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먼저 몸을 낮추시고 얼른 탁자 밑으로 들어가 몸을 보호하셔야 합니다.
응, 알겠네. 내 꼭꼭 기억하겠네. 자.
지진이 발생하면 식탁 밑으로 숨고, 지진이 잠시 멈추면 전기와 가스를 차단하고 출입문을 열고 다시 식탁 밑으로 머리를 보호하시면 됩니다. 어르신, 지진이 또 올 수도 있습니다. 안전한 지진 옥외 대피소로 대피하시지요.
지진이 또 온다고? 얼른 나가세. 이동할 땐 그냥 가면 되는가?
어르신, 밖으로 나갈 때는 머리를 보호하면서 통로 가운데로 이동해야 떨어지는 파편에 맞을 확률이 적어 비교적 안전해요.
머리를 보호하고 통로 가운데로. 알겠네. 얼른 가세. 어? 으악! 쉴 틈이 없구만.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coughs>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라떼는 이 정도 힘든 건 힘든 것도 아니었어. 그래도 준비한 간식이니 자네 성의를 생각해서 내 받아주겠네. <coughs>
어르신, 괜찮으세요? 말씀하실 수 있겠어요? 기침해보세요.
아휴, 아이고, 자네가 아니었다면 난 이런 일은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니 모두가 응급처치를 배워두면 좋을 것 같소이다.
슭곰 어르신! 슭곰 어르신! 안 돼요. 여기서 지치시면 안 돼요. 빨리 제가 가셔야 돼요.
안전! 어르신, 여기에서는요, 우리가 직접 소방관이 되어보는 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어르신을 슭곰 대원님이라고 부르도록 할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대원님?
안전! 내가 슭곰대원? 그거 듣기 좋구만.
자, 그럼 하나, 둘, 셋, 출동 외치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출동!
출동!
대원님, 이제 불 꺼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자, 연기를 향해 쏴주세요. 연기 나와요. 준비하고 쏘세요. 어르신, 연기 먼저 꺼주세요.
얍!
연기 없애주세요.
얍, 얍, 얍! 불악! 꺼져라! 얍!
잘하고 있어요. 2층, 2층. 그다음 1층 오른쪽 밑에, 오른쪽 아래.
불악 꺼져라! 얍!
불났어요. 연기 먼저 없애주세요. 잘했어요. 슭곰 대원님 엄청 잘하셨어요.
이 체험은 616살인 나에게도 재밌지만 우리 작은 도민들이 정말 재밌어 하겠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경험이 될 것 같구만.
어르신, 어르신! 오늘 체험 어떠셨어요? 오늘 체험한 거 말고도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차량 탈출 등 많은 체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그리고 오늘 아주 체험 열심히 고생하셨으니까 수료증 드릴게요.
우와, 수료증? 나 사진 좀 찍어주게. 라떼는 말이야, 응? 재난재해가 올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서 많이들 다치고 고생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곳이 있었으면 진작에 와볼 걸 그랬어. 고맙구만. 오늘 많이 배워가네. 모두 안전체험관으로 오세요. 내가 소방관이다.
어르신, 이제 그만 사진 찍고 가셔야 돼요.
좀만 더 찍고.